내가 헷갈리는 거는 응. 여기에 조미료 넣는 거 그 양 배합이 지금 헷갈려서 엄마한테 한 번 더 확인시키려고.
요만큼 반쯤 잘라가지고 한 번씩 둘르면 돼. 또 이제 조금 더 불맛을 입혀가지고 하면 돼.
근데 간은 이럴 거야. 불맛은 더 들어갈 거고 간은 이 정도.
맛있다.
어, 깨를 뿌려야 되나?
예, 나갈 때 뿌려주면 좋지.
어, 깨도 시켜야겠어.
근데 오징어가 너무 작아. 이거 한 마리 반씩 써야 되겠어. 이거 지금 오징, 야채밖에 안 보이죠. 큰 거 쓴다고 쓴 거거든, 이거 지금.
근데 여기에서 이제 플레이팅을 해야지.
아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조명도 좀 조절을 해야 되겠다.
원래는 물엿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물엿이 안 와가지고 올리고당 썼거든요.
뭐야? 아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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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빠 돈 많이 먹고 미안하네.
아, 이거 두 배로 <laughs> 두 배로 갖고 오라는 뜻으로 할게요. 오징어가 진짜 크긴 커야겠다.
음, 작아져.
그게 제일 큰 오징어 한 마리를 넣었는데 그 정도야.
내 이 오징어 볶음은 내가 어디서 먹어보니까 좀 특이하게 만든 데는 어떻게 만드냐면 그 뭐 칠리 오징어가 대포 오징어 있잖아. 두꺼운 걸 또 떡볶이처럼 만들어갖고 이걸 해놓는데 맛있더라고.
그리고 그 밑에다가 라이스 그거 있잖아. 튀긴 거를 맨 밑에다가 깔아버리고. 이거 오늘 또 뭐 들어오는 거 있냐? 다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난. 드디어 좀 정신없는 게 지나갔네요. 원래 여기 매장에 좀 더 일찍 제가 와가지고 이거저거 좀 정리 좀 하고 미리미리 좀 하려 했는데 이미 매장에 왔을 때 주방장이랑 주방장 어머님이 와 계셨고, 그리고 인터넷 기사분도 갑자기 오시고 생맥주 설치하는 기사분도 갑자기 오셔가지고 생맥주 설치는 못했어요. 원래 오늘 했어야 되는데 생맥주 올려놓을 다이를 만들어놨어야 되는데 못 만들어가지고 일단 내일 오신다고 했고, 아버지도 오시고, 저희 아버지가 이제 인테리어를 좀 오래 하셨어가지고 인테리어 하자난 데 없는지 뭐 마감이 잘 됐는지 보러 와주셨거든요.
높이를 잡아가지고 하지 않으면은 결국 미끄러워서 안 돼.
방금 보신 영상처럼 몇 가지 조언 같은 거 해주시고 가셨고, 이거는 이제 임시로 그냥 만들어 본 오징어 볶음인데 맛있긴 한데 좀만 덜 달고 플레이팅만 잘 해놓으면은 잘 나갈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요. 저도 원래 오징어 볶음 안 좋아하는데 내 매장 음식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자극적이어서 맛있어요. 밥이 좀 땡기고 술도 땡기는 맛? 근데 지금 식자재가 좀 문제입니다. 식자재. 아니 식자재를 소개받아서 그 업체를 썼는데 요청한 건 안 갖다 주시고 비슷한 부류를 갖다 주시면서 이번만 이거 쓰시면 안 되냐 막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자꾸 다른 업체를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열 개 시키면 한 두 개는 빼먹고 가져오시고 이런 식으로 하면 장사할 때 좀 리스크가 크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주방장은 어머니랑 오셔가지고 빨리 철수를 했고, 저는 이제 나머지 주방 정리하고 매장에 필요한 것들 채우고, 생각하지 못한 자잘자잘한 것들이 돈이 엄청 많이 깨져요. 저 지금 삼 일 동안만 지금 매장에 필요한 거 사느라고 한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 깨졌거든요. 이걸 맥주 다이로 쓸 거지?
그러시려고 꺼내놓으신 거 아니었어요?
그지 그지 잘라줘. 지금은 젓가락을 새 것들을 좀 식기세척기 돌리려고, 또 식기세척기를 쓰는 법을 알아야 되니까 이게 아주 편하더라고요. 와우! 이게 고온으로 삶아지는 거라서 그런지 엄청 뜨거워요. 그래서 바로 열자마자 만지면 안 되고 좀 식은 다음에 만져야 돼. 끝! 와, 진짜 깨끗하게 닦인다. 신기하네. 기사님 정수기 설치하시고 불러주세요. 정수기 설치 완료! 아, 개차갑다 이거. 와.
That's right.
멋있다.
진짜요?
그럼 나중에 네 집에 있는 인테리어는 다 네가 하면 되겠다. 아, 이거 다 달았어?
얘는 다 달았고 얘 달아.
안 넘어져 이제? 오, 오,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마. <laughs> 저 여기 물 좀 주세요.
뭐야?
어? 아, 너 뭐 여기 어디 너희들 아지트야. 나가. 나가.
어이씨.
일 도와줄 거면 나가. 콜 부르는 건데 원래는 티오도 쓸라 했는데 저희는 매장에 테이블이 별로 없어서 티오도 안 쓰고 그냥 이거 쓰기로 했습니다. 이거 하나에 이십만 원이다? 이거 일단 여기다 달 겁니다.
찡. 시스콜.
이거 이십 장이랑 일회용 봉투 열 장 사는데 칠만 팔천 원이 말이 됩니까? 쓰레기를 돈 내고 버려야 돼. 나는 세상에 태어나서 쓰레기 봉투를 칠만 팔천 원 주고 산 적이 처음이야. 사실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우리 가게 앞에 용광로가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매장에 네이버 플레이스에 올라갈 사진 찍는다 해가지고. 어?
존나 이뻐요.
내가 예쁘다고?
조명, 조명.
아, 보러 가자.
와씨.
짠! 여자 화장실!
야, 진짜 확실히 하얀색 등보다 이게 훨씬 낫다. 근데 일단 저거 빨리 당장 떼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용필이라고 합니다.
저희 매장 어떤가요?
뭔가 여자분들이 오기 딱 좋은 술집?
그럼 여기서 이제 결혼할 상대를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 형이 불러주시면 찾아주세요, 형이.
아,
아니면 제가 약간 일일 알바 느낌.
어, 좋다 좋다. 일일 알바에서 미래 신부감 찾기 컨텐츠 어때?
그래서 아, 너무 좋아요.
그 사진 다 찍으셨나요?
아니요.
이거랑 제 거랑 바꾸실래요? <laughs> 이거 얼마짜리예요?
삼백 정도 할걸요.
어, 제 거랑 비슷하네요. 내부 좀 사진 찍을만 한가요?
네, 예뻐요.
포토샵 잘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오늘은 뭐 했냐면요, 여기 선반 달고 선반 작은 거 더 달고 이거 두 개 하는데 이십오만 원인가? 선반 떼가지고 내일 여기다가 생맥주 기계 올릴 겁니다. 여기 좀 청소 좀 하고 마무리 짓고 퇴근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제품은 그냥 오크통에 십이 년 동안 딱 담아 있다가 병입을 한 거고, 이 스카치 위스키하고 몰트 위스키하고 배합을 해서 연수를 맞추는 거고, 글렌피딕이 최초로 몰트 위스키 시장화를 시킨 제품이에요.
예, 예.
근데 이제 발베니는 일반 제품보다 비싸.
어, 이 구하기 힘든 건데 잘 구해주셨네요.
문제가 조금 있고 그러면 저한테 좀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생맥주가 오기 때문에 생맥주 컵을 스티커를 떼고 있지요. 오늘 일정이 주류 냉장고, 그리고 여기 생맥주 기계랑 제빙기 들어옵니다. 오늘 그런 일정들하고 내일 이제 가오픈이기 때문에 내일 나갈 음식들 좀 미리 먹어보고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계란 하나 넣고 차돌 넣고 이런 야채 들어가고 이러면 풍성해지거든.
네.
모든 거는 이거 하나 팔았을 때 네 배가 남아야지 남는 거야. 세 배는 또이또이야. 안 해봐서 이러는데 나중에 단가를 따져보면은 여기에 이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야채도 넣어야 되고, 음, 소스도 넣어야 되고, 가스비도 넣어야 되고, 이거 하나만은 얼마 안 하지. 근데 이거 하나를 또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설거지 하려면 물도 써야 되지, 사람이 써서 또 인건비 들어가야 되지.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게 지금 싸게 많이, 말은 좋지, 싸게 많이.
싸게 많이 하다 망하는 거지 뭐.
그치. 근데 진짜 싸게 해가지고 바글바글 하면 돼, 남아. 싸게 해서 조금 많다 손님이 그거 갖고는 안 남는 거지. 넉넉하게 주고 플레이팅만 이쁘게 해도 일, 이천원 비싼 거는 비싸다고 소리 안 하거든. 허접하게 주고 싼 거보다 좀 넉넉하게 주고 조금 더 받아도 비싸다 소리는 안 하니까. 아, 여기 더 잘 나오네 저 집보다 이래 나온다고.
그냥 가게 일을 보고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 <laughs> 진짜 저는 인생이 레전드인 것 같아요. 어저께 아버지께서 용돈을 주셨잖아요. 창업 선물로. 그게 이제 백만 원이란 말이에요. 퇴근하고 저희 주차장에서 나갈 때 다른 사람 주차 못하게 주차장을 막아놔야 돼요. 차에서 내려갖고 쇠사슬 채우고 보통 집에 가는데 그 쇠사슬 채우려고 잠깐 내렸는데 그 내리는 사이에 제가 그 자동차 손잡이 쪽에다가 현금 봉투를 잠깐 올려놨었거든요. 근데 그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가게 앞에 있는 술집 사장님들한테 씨씨티비 좀 보여달라 해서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돈을 주워갔더라고요. 죽는 저 시간대에 제가 바로 앞에서 혹시나 주차장에다 떨군 거 아닌가 해서 주차장 쪽을 찾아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돈을 주워 간 거죠. 그래서 지금 씨씨티비에 인상착의는 다 찍혔기 때문에 오늘 마포경찰서 가서 지금 형사팀에다가 사건을 접수하고 오는 길입니다. 아, 이거 아버지한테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씨씨티비 추적해갖고 아마 찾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백만 원이나 주셨는데 아, 너무 죄송하네요. 아, 진짜 그 잠깐 사이에 그걸 주워가가지고 이거 점유이탈 횡령죄거든요. 진짜 잡으면은 내가 진짜 용서 안 해. 아무튼 내일 가오픈이라서 일단 좀 일찍 잡을게요. 내일 일찍 또 매장 가가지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아, 맞다. 그리고 포스기는 월요일날 온대요. 계산할 때 쓰는 걸 포스기라고 하는데 내일 없이 그냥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피곤하네요. 전 좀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일에도 요즘 욕먹는 세상이잖아. 아니 이게 제 잘못도 아니고 이게 억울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